안녕하십니까. 가스톡TV 톡톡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스톡TV가 오목교에 위치한 영등갈비 공사를 하고 오늘 완성검사를 수검하는 날입니다. 영등갈비는 저희가 몇 군데 저희가 시공을 했지만
영등갈비는 1957년에 처음 오픈을 하였다네요. 대단하죠?
영등갈비 현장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홀은 일반 갈비집 고급이죠. 깨끗하게. 오늘은 이제 다크, 이제 검정색 위주로 인테리어가 검정색과 회색 그레이를 콤비네이션화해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테이블도 좀 고급 테이블이 되겠죠. 등받이도 있고 그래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홀에 참 테이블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16등 시설 변경이 되겠습니다. 근데 기존의 식당을 고기 종류의 식당이었는데 이제 계량기 보이시죠? 차단기 보이고 계량기 보이고 그래서 냉면기가 있고, 보시는 바와 냉면기 가스 사용하는 기구입니다. 그리고 25로 쭉 가서 온수기가 있습니다. 절대 필요한 온수기, 가스 순간 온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배관이 있고, 배관이 와서 낮은 렌지 있고 높은 렌지, 이제 된장찌개도 끓이고 이제 이렇게 서비스 할 것을 끓이기 위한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육수기 같은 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고깃집에는 돼 있죠. 또 홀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실은 좀 식당, 일반 식당에서 좀 규모가 있는 그런 식당이 되겠습니다. 오목교에 위치한 영등갈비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스톡TV.